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다음 중 AI와 관련이 없는 종목은 1번 알리코인, 2번 팻코인, 3번 GPT코인, 4번 밀크코인인데요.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AI는 현재 미국 증시를 이끌고 갈 만큼 엄청난 유동성을 공급받으며 상승하고 있는데, 이런 현상은 이후에 AI 관련 코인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니까 꼭 신경 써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은 혹시 스마트머니라는 개념을 알고 계신가요? 이 스마트머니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세력, 주포 이런 표현으로도 많이 쓰이죠. 월가에서 출현한 용어로 투자 기관이나 큰손으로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지칭하는데요. 이들이 차별화된 정보력과 판단력으로 한 발 앞선 투자를 한다는 점에서 스마트머니라는 명칭이 붙었습니다. 이 스마트머니는 시장을 그리고 가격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기여를 하는 만큼 스마트머니의 움직임만 잘 캐치해서 따라가더라도 큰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스마트머니와 반대로 움직이는 일반 투자자들의 느린 자금들, 스마트머니가 빠져나갈 때 동시에 진입되는 이 느린 자금을 바로 정크머니라고 부르는데요. 이 스마트머니들은 제가 세력이라고도 말씀드렸죠. 이 세력들은 시장에서 가격을 상승시킬 때 항상 상식적으로 상승을 시키지 않습니다. 모든 상승이 이해가 된다면 그 시장이 오히려 이해하기 힘든 시장이 더 맞는 판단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과거 업비트에서는 국내 엔터주인 하이브, 이 하이브의 호재가 계속해서 나올 때 아무런 연관도 없는 업비트의 코인 하이브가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렇게 정크머니의 FOMO를 유발하고 정크머니가 상승한 코인 하이브에 올라탔을 때 스마트머니는 수익 실현하면서 빠져나오고 가격은 재차 하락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급등 종목 윗꼬리에 매수를 들어가 본 경험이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그런 현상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면 지금 주식장이 굉장히 좋은데 스마트머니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해야 될까요? 바로 주식시장에 스마트머니가 먼저 지금 진입을 했고 가격을 상승시킨 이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챗 GPT의 대박으로 엔비디아가 미 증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AI 반도체라는 새로운 섹터가 형성되면서 엄청난 관심을 몰아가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머니는 종목뿐만 아니라 주식, 코인, 채권, 금, 부동산 훨씬 더 큰 프레임의 테마를 옮겨다니면서 이동합니다. 주식을 상승시켰으면 관련 코인들을 상승시키고 코인을 상승시키고 나서는 위험자산 하락과 동시에 상승할 수 있는 채권으로 몰려갔다가 부동산으로 다시 왔다가 금으로 가고 주식으로 가고 멈추지 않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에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면 차익 실현을 했을 때 이제는 비슷한 키워드를 갖고 있는 코인으로 들어올 확률이 가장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관련 섹터로는 호재가 즐비한 이슈가 있는 항상 강조해드렸던 이 홍콩 관련 수혜 종목이나 주식에서 강한 상승을 이끌어낸 AI와 반도체와 엮을 수 있는 코인 종목들은 채굴이 있겠죠. 그리고 발사에 성공한 누리호 인공위성 관련 종목으로는 아직 완전히 밀접한 종목은 없지만 인공위성을 쏘아내면서 프로젝트에 업그레이드를 가한 파일코인, 퀀텀코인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인공위성 사업은 2050년을 바라보고 진행되는 사업인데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모든 투자 자산은 성장 가능성이 있어야만 크게 상승을 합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은 이제는 어떤 코인에, 어떤 종목에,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해야 할지 어느 정도 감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된 정말 많은 정보들, 스마트머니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 종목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정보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김건영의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입장을 희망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수많은 정보가 매일같이 흘러나오는 이 시대에서 중요 정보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그 정보들로 미래에 강하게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주요 섹터들 먼저 알고 스마트머니처럼 먼저 진입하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도지코인인데요. 도지코인은 제가 그려놓은 빨간 추세선, 이 빨간 추세선이나 검은색 추세선에 도달하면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를 해두면 수익이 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도지코인이 아직 방향이 명확하지 않은 채 매집을 세력들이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은 과거와 변함이 없는데요. 최근에 페페코인을 대표적으로 밈코인 섹터가 크게 상승을 보여준 다음 각종 scam들이 rug pull을 하면서 밈코인 섹터 대장주인 도지와 시바이누가 오히려 빛을 보기 전에 밈코인 상승 랠리가 시들시들해졌다라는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 밈코인 섹터 자체의 이 가능성은 코로나 이후 비대면이 사랑받으면서 갈수록 특정 대상에 대한 팬심이 강해지는 시장 트렌드와는 적합하게 잘 이루어지지만 밈코인 섹터 또한 옥석 가리기가 잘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이니 홀더분들께 당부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도지 전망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도지코인은 여러분들의 걱정, 이 많은 걱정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고래 transaction은 152% 급증했습니다. 모두가 걱정하고 있는 이번 주 부처님 오신 날 주 비교적 잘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도지코인이 바닥 지점에 완전히 도달했다 라는 좋은 소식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좀 새로운데요. 다시는 오지 않을 수도 있을 부분이었지만 한 번 더 도달하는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격대는 계속해서 매수 찬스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코인 시장에 있어서 고래 지표만큼 정확한 지표는 없는데 많은 분들이 이 사실조차 잘 모르십니다. 특히 이 고래들의 거래량 증가는 일반 개미 투자자들의 수천 명, 수만 명을 더한 것보다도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고래 한두 지갑에 좋은 긍정적인 거래 사실 자체가 호재로 적용되기 때문이죠. 시장 유동성, 즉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호재들마다 특성이 있지만 이 고래 지표와 관련된 호재는 기본적으로 후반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스마트머니들, 그들이 진입하고 매집을 끝내야 상승을 시키기 때문이죠. 이 도지의 상승은 바닥 지점을 다진 후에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는데, 밈코인 특성상 도지랑 함께 가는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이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 대장 계열로 도지 상승할 때 시바이누도 같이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와 도지가 같이 움직인다면 정말 메이저 밈코인 랠리가 한 번 더 찾아올 것으로 보고 있고, 이 시바이누의 시바리움 프로젝트가 임박했습니다. mainnet 업그레이드가 초읽기로 다가왔는데 시바이누의 이더리움과의 합작, 이 시바리움의 mainnet 출시는 도지와 마찬가지로 transaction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시바이누 상승을 견인할 후반형 호재로 준비가 되어 있고, 레이어 2로 폭발적인 상승을 한다면 지금 눌려있는 아비트럼까지 함께 상승하면서 긍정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 거로 보고 있는데요. 도지와 시바이누의 상승 연관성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하는 내용이고, 도지코인 지금 가격대는 일론머스크가 항상 직접적으로 방어를 해주던 가격대입니다. 일론머스크는 해외 매체에서 이런 인터뷰를 통해서 가격 방어를 위해서 직접 움직이고, 우리에게 중요한 건 결국 어느 지점에서 반등이 나오고 어느 지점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지입니다. 미리 매수를 하셨던 시청자분들이라면 어디서 물 타야 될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실 텐데요. 어디서 도지코인 물을 타고 어디서 수익 실현하면서 내가 도지코인을 끌고 갈 수 있을지, 이런 매매 전략과 단 한 번의 추가 매수를 다시 딱 한 번에 추가 매수를 진행함으로써 내 평단가가 도지코인 중장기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인 포인트로 바꿔버린다던가 이런 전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요. 도지코인 해외 공시 일정에 맞춰진 이 스마트머니 세력들 바닥 매집 평단가와 110원까지 한번 상승해주는 그 일정 반등 구간 공유와 OKX를 통한 도지코인의 홍콩 진출, OKX가 BRC20의 밈코인도 적극 지지를 하는 만큼 여러분들한테 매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밈코인 상승 랠리의 끝은 결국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입니다. 이 두 종목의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호재 발표 일정 공유받아서 도지코인 손실 복구 전략 세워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이 전략들 전부 다 공유받고 손실 보지 않는 투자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5750개 약 1100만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611원인데 airdrop 가치 2억 2400만원입니다. 한 번에 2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100번, 200번 해서 100인분, 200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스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6억 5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